이 문제를 영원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삶이 고통스러워요. 전 지금 당신의 말이 필요해요.
어떻게 해드리면 좋을까요?
알아서 적당히 잘 섞어주세요.
이게 정말 중요해요. 무언가에 중독되었거나 누군가를 학대한다거나 오랫동안 사회생활을 하지 않았거나 또 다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양가적 갈등에 빠진 경우가 많습니다. 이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좀 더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고 가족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반대의 결과를 불러오는 행동을 반복하는 자기 모순을 자각하게 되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그 모순을 없애려 하므로 가치관이 무엇인지 파고드는 과정은 중요합니다. 결론부터 말해봐요. 자기 모순을 깨달았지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막막하기만 할 때 해결 중심 접근법이 도움이 됩니다. 이는 출구에 서서 미로를 바라보는 방법으로 미래의 문제를 해결한 자신의 입장에 서서 문제를 다시 바라보면 방향을 보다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미로를 빠져나오는 길이 거의 외길인 것처럼 어떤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이 필요한지 알게 될 것입니다. 당신 변했어요. 변화의 속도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달라지고 있음에도 당사자나 주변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오랜 문제로 지쳐있는 사람에게는 어떤 평가든 크게 와닿을 수 있으므로 사소한 변화에도 관심을 가지고 적당한 평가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부정적인 말은 안 그래도 비관적인 사람을 좌절하거나 포기하게 만들 수 있고, 긍정적인 말도 과하게 하면 주관을 잃고 휘둘리게 되거나 거부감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순수하고 담백한 칭찬을 하면 느린 변화에 조급해하지 않고 스스로 인생에 책임감을 갖고 나아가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. 끝난 것 같죠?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변화가 이루어지면 강한 의지를 담은 말들을 뱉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. 그러나 모든 것이 완벽해 보여도 양가적 갈등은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예전처럼 나약한 모습을 보일 때 비난하지 않고 지지해 줄 수 있는 마음과 문장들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. 분명히 변화할 수 있다는 믿음을 극복할 때까지 곁에 있겠다는 마음을 표현하는 말들을 우리들의 내게 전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각자 내게도 들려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오카다 다카시의 나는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하기로 했다 일부를 소개했습니다. 내가 듣고 싶은 말을 스스로에게 하다 보면 내게 필요한 적당한 문장에 가까워지지 않을까요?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